안녕하세요. 세력 잡는 강작가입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는 외인기관의 매도세로 인해서 좀 혼조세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좀 긍정적인 면이 보였는데, 자, 오전에 이천오백 선이 무너지나 했지만 다시 요렇게 끌어올리면서 마무리가 되면서 내일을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혼조세를 보인 제일 큰 이유는 저는 요거라고 봐요. 한미 통상협의 때문이라고 보여지는데 너무 퍼주지만 않았으면 하는 마음이 조금 큽니다. 자, 이렇게 딱히 큰 이슈가 없는 만큼 계속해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요 정책주들, 정태주들의 이 정책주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신재생 에너지 사업 실적 호조로 인해서 올해 일 분기 실적 개선, 이 실적 개선에 성공한 한화그룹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 한화솔루션, 이 한화솔루션 내일부터 주가의 움직임은 어떨지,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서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지금 시장에서는 어떤 종목들 그리고 어떤 테마들이 주목을 해야 되는지 제 영상에 세력들이 신호를 보낸 요 금맥 차트, 이 금맥 차트, 금맥 종목 준비해 놨으니까 돈 많이 좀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이렇게 꾹 눌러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은 이천이십오 년 돈 많이 벌어가실 겁니다. 자, 어제 제가 영상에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자, 오늘 이 태양광 관련주들, 이 태양광 관련주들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미국이 동남아에서 생산이 돼서 들어오는 바로 이 중국, 이 중국 태양광 제품에도 유월부터 고율의 덤핑 방지 관세와 상계 관세를 최대 삼천오백 퍼센트, 삼천오백 퍼센트를 부과를 하기로 하면서 관련주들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사실은 어, 요거는 좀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있었던 내용인데, 미국은요, 일단 땅덩어리가 넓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 태양광, 저는 요 태양광 패널 설치할 수 있는 지역도 많고 뜨거운 태양볕도 많은 지역도 있습니다. 그래서 태양광에 최적화된 지역이 바로 어디다? 자, 미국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세계 태양광 일 위 나라, 태양광 패널 생산 일 위 나라인 이 중국, 이 중국인데 이를 무조건 미국은 견제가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바로 나온 게 대선 유력 후보인 요 이재명, 이 이재명 후보가 친환경 정책에 대해서 언급을 했어요. 석탄 발전 폐쇄다. 석탄 발전을 폐쇄한다. 그러면서 친환경 에너지에 대한 이슈가 나온 것이죠. 근데 요것도요, 제가 어, 지난 대선인 이십 대 대통령 때 있잖아요. 대통령 선거 때도 분명히 얘기했던 게 바로 요 친환경 에너지였어요. 친환경 에너지.
에너지. 그래서 저는 무조건 나올 수 있는 이슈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자, 정책주들은요, 인맥주보다 좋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하면 요 정책주들은요, 이 정책주들은 분명히 대선 이후에도 국가에서 지원이 들어간다. 지원. 들어, 이 지원이 들어갈 곳이기 때문에 대선 이후에도 충분히 이슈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정책주들이 훨씬 더 좋다. 자, 인맥주보다 정책주들이 훨씬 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이 풍력 관련주들도 움직였어요. 어, 요 풍력 관련주들도. 자, 그러면 정리를 딱 할게요. <clears throat> 정리를 하면은 미국의 태양광에 대한 중국 관세, 여기에다가 중국 관세, 자, 여기다 쓸게요. 관세 플러스 여기에 유력 대선 후보의 친환경 정책까지. 친환경 정책까지. 제 생각에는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한화솔루션 보겠습니다. 뉴스나 뭐 이슈나 요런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어떤 종목이든 간에 요 차트가 만들어지지 않으면 시세가 나올 수가 없다. 시세가 나올 수가 없다. 그래서 저는 차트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바닥에서 우리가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매수 타이밍. 그리고 꾸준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어, 일봉 차트 볼게요. 한화솔루션. 어, 한화솔루션 일봉을 보면은 일단 이백, 이백사십일 선 딱 뚫어 올리면서 어떻습니까? 사백팔십일 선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요, 어, 요런 종목들을 보면, 요런 차트를 딱 보면은 일단 역배열이잖아요. 이런 역배열인 차트에서 뭐가 나오느냐? 대시세 시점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이 요렇게 딱 올라가면서 대시세 시점이 나온다. 시점이 나온다. 그래서 저는 이 종목 좀 크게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져요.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저는 요렇게 보여지는데, 자, 금맥 차트를 봐도 사실은 얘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좀 보여지는 이유가 뭐냐면, 어, 세력들이 신호를 요렇게 두 번이나 보내요. 요렇게, 요렇게. 이천이십삼 년에 한번 보내고 올라가다가 어떻습니까? 저항대 맞고 떨어집니다. 저항대 맞고 떨어져요. 그러면서 요렇게, 요렇게 매수 타이밍 나오고 여기서 다시 한번 매수 타이밍 나옵니다. 매수 타이밍. 그리고 나서 뭐 다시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다가 또 다시 떨어져요. 그죠? 이때가 언제냐면 여기에요. 쌍봉 나올 때. 요때 다시 떨어집니다. 그러면서 이때 십일월에서 십이월 요때입니다. 요때 다시 한번 금맥을 짚으면서 세력들이 신호를 보내죠. 자, 뭐라고 보내느냐? 이거 지금 나 매수하고 있으니까 매수하고 있으니까 대시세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을 해주는 겁니다. 말을. 그러면서 우리는 매수 타이밍이 한 번, 두 번, 세 번이나 나옵니다. 세 번. 매수 타이밍이 세 번이나 나와요. 그리고 나서 올라갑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떻습니까? 올라가죠. 그리고 이백사십일 선을 못 뚫었던 이 구간을 뚫어 올립니다. 뚫어 올려요. 저는 이 한화, 이 한화그룹주들 보면은 거의 다 많이 올라갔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한화오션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 많이 올라갔어요. 근데 얘는 안 올라갔어요. 한화솔루션은. 그렇기 때문에 얘는 올라가도 솔직히 이상하지가 않아요. 이상하지가 않다. 그러면서 얘는 대시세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뭐 태양광도 있고 뭐 미국의 뭐 관세를 때리면서 중국의 관세를 때리면서 이 태양광 쪽으로 이슈가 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 한화솔루션이 어떻게 할 거냐? 하드 캐리 할 겁니다. 얘가 끌어올릴 거예요. 다른 종목들도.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대시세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인다. 근데 지금 자리에서 지금 이만 칠천백 원으로 좀 마무리가 됐는데 이 자리에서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어떤 움직임이냐? 일단 여기 올라갔으니까 한번 내렸다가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당연히 이렇게 빵빵빵 올라가면 좋죠. 근데 내렸다가 올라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방향이 나올 거예요. 방향이라는 게 올라갈지 떨어질지에 대한 방향이 나올 거예요. 떨어지더라도 여기 이백사십일 선만 버텨주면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굉장히 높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왜냐하면 이백사십일 선 뚫은 적이 거의 한 일, 이 년 전이기 때문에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꽤 오랫동안 매집이 나왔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을 조금 주목을 해야 되는 필요가 있어요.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떨어졌다가 올라가는, 그러니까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조금 어, 확인을 해야 되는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들이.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지금 현재 구간에서 방향을 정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차트상 봤을 땐 지금 구간이 가장 중요한 구간에 왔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제가 어, 한화솔루션 핵심 자료를 좀 따로 준비했는데, 자, 보세요. 자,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립니다. 어, 차트 분석이 들어갑니다. 여기 안에. 어, 이거는 지금 일봉상 차트 분석이 들어갑니다. 왜냐면은 바닥에서 잡는 방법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렇게 바닥에서 잡는 방법. 근데 이 바닥에서 잡는 방법 말고 지금은 올라왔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저항대 뚫고 올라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요, 기준봉을 잡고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기준봉을 잡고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야 돼요. 이게 가장 중요해요. 지금 구간에서는.
그러니까 지금 바닥에서 잡는 거 요거 지금 뭐 금맥 차트를 본다 이게 아니라 지금은 딱 일봉상 기준봉을 잡고 들어가야 됩니다. 일봉상 기준봉을 잡고. 그래서 제가 요거 다 표시해 놨으니까 요거 들어오셔서 그냥 확인만 하시면 돼요. 확인만. 그리고 우리나라 종목 중에 어, 세력들이 안 들어간 종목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고급 정보다. 고급 정보. 이 고급 정보가 뭐냐면 아직 나오지 않은 뉴스다. 아직 나오지 않은 뉴스. 그렇기 때문에 이거 지금 이 뉴스가 딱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얘 이거 올라가든 떨어지든 이건 무조건 뚫고 올라갑니다. 장대 양봉 나오면서 대시세 나올 가능성이 높다. 요렇게 보여지고요. 요게 안 나왔는데 얘가 여기까지 갔다. 그러면 일단은 뭐다? 매도를 하면서 다시 한번 저점에서 잡는 방법을 택해야 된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얘가 나오면 어 계속 간다. 얘가 안 나왔다. 그럼 일단 매도하고 다시 바닥에서 잡자. 요렇게 시나리오를 짜셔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죠? 어차피 제가 여기다가 다 써놨으니까 요거만 딱 보시면 돼요. 그리고 세력들의 신호, 그리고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아주는 바로 요 금맥 차트 설정 방법이다. 제가 요걸 왜 넣어놨냐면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세력들의 신호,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 제가 요거 알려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요거를 잡아야지 바닥에서 안전하고 꾸준하게 수익 가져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거 올려놨습니다. 같이 수익 보자고. 세력들의 신호 잡아내고요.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 잡아냅니다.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잖아요. 이렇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요 금맥 차트 설정만 있어도 다른 종목들도 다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안전하고 꾸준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것이죠. 안전하고 꾸준하게. 주식은 어, 절대로 잃지 않는 게 최고거든요. 잃지 않는 거. 자, 그러면 제 연락처 좀 따로 알려드릴게요. 자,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이다. 제 핸드폰 번호예요. 이쪽으로 한화솔루션이니까 그냥 한화 또는 링크 이렇게 간단하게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요 무료 나눔 채널 바로 들어오실 수 있도록 텔레그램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핵심 자료, 요 한화솔루션 핵심 자료는 벌써 올려놨기 때문에 바로 들어오셔서 확인하시면 될, 될 거예요. 그리고 혼자서 대응하기 힘드신 분들, 어, 바쁘신 분들은요, 제가 요거 자료 올려놔도 잘 안 보시더라고요. 잘 안 보세요. 그래서 차트 분석이랑 고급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제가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포기만 하지 않으시면 제가 확실하게 대응, 대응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정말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그리고 요 검색식에 나오는 종목들도 올려드리고 있는데 이게 뭐냐면 금맥을 짚고 세력들이 매집을 한 종목들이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이번 주 혹은 다음 주에 이렇게 급등 나오는 종목들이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뭐다? 스윙다, 스윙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요거는 내일 아침에 바로 매도 타이밍 잡으실 수 있는 분들, 종가 베팅 종목 있잖아요. 종가 베팅. 요 종가 베팅 종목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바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내일 아침에 바로 매도하실 수 있는 분들은 요거 바로 가져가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여기 제 번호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 제 핸드폰 번호로 한화 또는 링크 이렇게 간단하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 링크 이렇게 남겨주시는 분들은 요 무료 나눔 채널 바로 들어오실 수 있도록 텔레그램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거는 좀 무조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작년 초에 제가 어, 조선주, 조선주 말씀을 많이 드릴 때 큰 사이클이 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큰 사이클. 조선주 슈퍼 사이클이 오고 있다. 요거 많이 들었을 겁니다. 아직 이 사이클이 끝난 건 아니지만 이제 많은 상승이 나왔기에 지금은 더 바닥에 있는 종목들을 잡으시는 게 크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머스크가 정말 효율적인 투자로 인해서, 자, 머스크의 정말 효율적인 투자로 인해서 신설되는 정부 효율부 장관으로 갈 것으로 보인다. 정부 효율부 장관으로 갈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서 저는 현재 일 기 때, 자, 현재 일 기 때도 항공우주 쪽으로 관심이 많았던 만큼 이 기 때도 굉장히 큰 이슈를 몰고 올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 기 때는 더 큰 관심이 나올 것이다. 자, 그러면 자, 차트를 좀 보면은 요렇게 요런 차트입니다. 지금 주봉의 금맥 차트죠. 요거 금맥의 주봉 차트다. 자, 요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자, 바닥에 있는 종목을 금맥을 딱 짚고 올라온 종목입니다. 자, 여기서, 여기서 백삼십 퍼센트 정도 올라왔는데 이제는 전고점을 넘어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구간에 왔다라는 것이죠. 자, 이 종목 제가 볼 때는 요 종목은 좀 가져가셔서 좀 크게 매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어, 가지고 온 종목들인데 어, 보시면은 금맥을 짚었던 종목들입니다. 자, 그냥 제가 예시로 갖고 왔습니다. 보면은 자, 아이윈 플러스 어땠습니까? 아이윈 플러스, 그리고 케이씨에스, 요 케이씨에스고 요게 하이젠 알앤엠, 아마 다 들어보셨던 종목들일 겁니다. 자, 금맥 신호 폭등, 금맥 신호 폭등, 금맥 신호 폭등. 여기도 금맥을 짚었는데 그냥 올라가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금맥 짚었던 종목들. 자, 그러면 다시 차트로 좀 돌아가서 말씀을 드리면, 이번에 이번에 매집 들어가는 종목이다. 자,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구독자분들이랑 그리고 시청자분들께만 따로 알려드리고, 알려드리려고 하는 만큼 지금까지 힘들게 주식하고 계셨던 분들은 여기 제 핸드폰 번호 있습니다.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 제 번호입니다. 여기로 자, 금맥 요렇게 간단하게 금맥주 원하십니다, 원한다 라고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텔레그램 링크 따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무료 나눔 채널에 링크를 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장은 정말 내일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그만큼 어, 시나리오가 굉장히 중요하고 대응 전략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자, 어떤 종목을 잡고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파는지 요게 문제입니다. 자, 아무리 시장이 안 좋아도 이렇게 상한가 가는 종목들이 있고요. 수급이 굉장히 좋은 종목들은 항상 나옵니다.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나눔 채널에서 원하시는 정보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는 강작가였습니다.